이천이십 년이 왠지 특별할 것 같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 사회가 이렇게 많은 변화를 겪게 되었는데요.
저희 작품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상황에 조금 대비를 해서 주변에서 일어나는 그런 상황들을 조금 더 경각심을 이제 일깨우고자
코로나에 대한 위기 같은 걸 공유할 수 있는 그런
마스크를 잘 썼을 때 잘 대처되고 있는 상황을 극대화시키려고
잘 이겨내고자 하는 의미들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지구온난화의 심각한 문제를 추상적인 작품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재활용 쓰레기로 물고기랑 해양 생물들을 만들어서 지금 해양 생태계가 많이 나쁘다는 것을
우리 사회나 우리 학급에서 일회용품 쓰는 거를 조금 더 줄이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우리의 미 때문에 동식물들이 파괴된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는데요.
패스트 패션의 문제점과 고통받는 노동자들, 그리고 그 속에서 또 죽어가는 동물들.
연예인이 악플로 인해 고통받는 장면을 씨씨티비에 관찰당하는 그런 삶을 표현하기도 했고,
인종차별과의 문제도 좀 삼고 싶었어요.
인종차별 없이 모든 사람은 같은 사람이다라는
각자의 개성이 드러나서 정말 재밌는 스토리가
내면 속에 내 자신이 늘 생각해오던 생각과 느낌을 겉에 있는 내 자신에게 표출하는
내면의 아름다움이라는 것이에요.
일상생활에 쫓겨 바쁘게 살아가는 현대인이 방 안에 홀로 남겨져 있을 때 방문 너머로 자기가 바래왔던 이상세계를 담아가지고 표현을 하는 것에 중점을 두었던 작품입니다.
전반에 보이는 커다란 세 개의 공은 청소년들 개인 개인을 상징하는데
초에 있던 인재를 찾는 그런 건데 인재가 이제 저희라는 것에 이제 용을 담아가지고
공부 성적 이런 거 위주로 좋은 대학교, 좋은 고등학교 나오면서 지내다가 자기는 결국 미용사가 되겠다, 자기가 원하는 꿈을 이루겠다 이런 내용인데요.
저희는 매 순간 하루하루가 인상 깊었다고 생각해요. 어떤 날에는 정말 잘 안 돼서 싸울 때도 있고
고등학교 올라와서 처음으로 하다 보니까 많이 힘들더라고요.
친구들이랑 장난치면서 떨어뜨리기도 하고 옷에 묻기도 하고 그게 기억에 남아요.
팀원들끼리 합의를 잘해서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여덟 명이서 이렇게 대규모로 하니까 협동력을 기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 혼자 책임을 지지 않았던 게 다 같이 했던 게
아무래도 격주 등교제가 시행되고 있다 보니까 각자의 집에서 각자의 일을 도맡아서 하는, 각자가 한 일들을 모두 합치는 그런 제작 방식을 처음 사용해봐서
이번 활동을 하면서 이제 다양한 재료도 시도해보고
새로운 경험이었고 또 색다른 경험이 됐던 것 같고
평소에 설치를 하고 입체적인 작품을 만들 기회가 많이 없어서 어, 평면 작업과 다른 점을 많이 느꼈습니다.
안에 내부를 철사로 다 이어서 했거든요. 그거 하나하나를 잇는다고 이제 친구도 손도 많이 다치고
다 같이 노력을 엄청 많이 했어요. 저희가 운동장에서 모래를 퍼가지고 그 모래를 하나하나씩 다 걸으면서
작업을 하면서 너무 지쳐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너무 지친 모습에
제작 과정들이 시행착오들이 많이 있었지만 많은 추억과 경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처음 시작 기획할 때부터 자기들 스스로 다 기획을 하고
선생님들께서 많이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한데 부끄러움을 많이 타서 감사하다는 말도 잘 못하고
이제 아이들과 원래 사실 올해 같은 경우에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해야 되는데 어, 밀접한 그런 관계를 맺기가 참 힘들었었거든요.
이런 계기를 통해서 선생님들과도 조금 더 많이 해보고
아이들이 미술실을 떠나 또 학교를 떠나서 새로운 공간에서 다양한 매체를 가지고 또 세상과 소통하는 방법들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경험을 쌓는 건 좋은 일이니까.
힘내줘서 고맙고 열심히 따라와줘서 고맙고.
교육 현장에서 보면은 아이들이 이렇게 자기의 세계를 펼쳐나갈 수 있는 장을 만드는 것이 교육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laughs> 재밌었어요.